자기소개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선발 투수를 한 강재성입니다. 열네 살이에요.
오케이. 아,
자기소개 안 해?
좀 이따 할 거야. 어.
아, 아, 포수가 못 잡는다.
아,
가자! 직구!
나 진짜 못 줘. 나 진짜 못 줘.
마스터 멋있다, 마스터 멋있다.
나 진짜 못 줘. 나 진짜 못 줘. 아, 보기만 할게.
오케이.
아, 보기. 아, 나 보는 것도 안 돼.
내가 계산해서 넣을 거야.
아,
일단 조용히 해줄래?
모두 조용.
정숙.
정수.
직구. 따!
내려.
아, 혼자 혼자 맛있는 거나 먹고.
나 오늘 나 나 아침 못
자, 슬라이더.
자, 슬라이, 슬라이!
먹었다고. 왜 나 점심도 못 먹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겠어.
이런 쓰레기.
싸워라. 싸워.
오, 볼 좋다.
둘. 싸.
자, 이제 change up.
싸워라.
Change up이야, 그게?
쓰려고?
윤혁아, 이건 너가 잘못했네, 윤혁아.
오, 특이한 그립을 잡고 던집니다.
왜 그래? 나 안 안 먹었잖아.
오, 나쁘지
그래서 장난으로 한
와, 윤혁아, 이건 너가 잘못했다.
않은데?
받아줘?
너가 잘못했다, 윤혁아.
그걸 안 받아줘?
어. 이건 너가 잘못했다, 윤혁아.
너 낫다. 그런 것도 안 받아주다니. 자, 커브 두 개 던지.
자, 라스트 커브 두 개.
두 번 했지.
어, 커브도 저렇게 나봐요.
그냥. 그래서 너가 이해해. 이, 너가 이해하는 수밖에 없어. 다른 걸로는 안 돼.
오, 타이밍을 뺏는 커브.
아, 진짜. 아.
포수 송구가.
포수 진짜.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어, 마스터 이겨라, 마스터 이겨라, 마스터 화이팅!
What are you doing? 마스터 화이팅!
뭔데 이거?
마스터 이겨라, 마스터 이겨라, 마스터 이겨라, 마스터 이겨라, 마스터 이겨라, 마스터 이겨라.
나 다음 라스트 커브. 커브 라스트. 오케이. 자, 이것도 이제 나 한다. 아, 이거
어디서 어디서?
여기서 찍어야 돼. 아니, 자기소개. 아, 찍었어, 찍었어.
아, 저는 열네 살 이찬원입니다.
점심 어디서 먹어?
네.
점심 어디서 먹어?
버리시는 건가요?
나, 나, 나 직구만 네 개 던질게.
이게 직구만.
직구만 네 개랍니다.
야, 정말 빠릅니다.
빠르다, 빨라.
야, 야, 조현혁 나와.
민성아 잡을 수 있지?
누구야, 조현혁이지.
그 글러브 왜 이래?
아, 나와.
왜 이래?
어씨.
볼이야. 오케이.
어, 볼이네.
마스터 화이팅!
마스터 화이팅!
야, 민성이 어디 갔냐?
와, 폼이 완전, 어, 폼이 대단해요, 아주.
야, 민성이 오늘 안 타고, 야, 민성이 안 타고 그냥.
야, 씨, 조현, 조현혁 나와!
글러브가 이상해. 야, 글러브 왜 이래? 야, 글러브가 왜 이래?
그냥 해.
조현혁 나와!
근데 잠깐만, 왜 이래?
그냥 해.
입니다.
라스트 직구 에너르기파.
볼이야. 던집니다.
오케이, 볼.
어, 나이스.
오케이, 데드볼.
나
맞았다. 하. 나 인사하고.
아, 경기장 분위기가 격해지는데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사람. 나 아니야.
자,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났습니다.
도윤아. 나야? 나야 나야.
홈런이죠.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도인입니다.
등번호 안 말해줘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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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방져요.
안녕하세요.
등번호 몇이야?
저는 양천베스트의 삼 번 김도인입니다.
아,
오케이.
삼.
건방져요. 건방집니다. 자, 헤어스타일 뒤로 나왔죠.
그냥 직구.
아, 역시 쿨해, 쿨해.
자, 어제 머리,
방지입니다.
건방.
머리 안 감은 것 같아요.
볼이야. <laughs>
어, 이거는 다시 그냥 잘라.
아, 이거는.
계산 구속 구속 재기 힘들어 이거. 야, 이거 첫 번째 거 잘고 다시.
자, 김도현 선수.
볼이야. 아, 심판이 볼입니다.
아,
심판이 볼이라고 했어요.
자, 김도현 선수.
어쨌든 볼이에요. 보크야.
만루였는데요.
아, 말로 하는데요.
이사 만루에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였는데.
볼.
아, 십구가 아니라 홈런이에요.
아, 볼을 줘요, 심판이. 심판이 볼을 줍니다.
아, 이거 쳤어요.
제구가 영 아니거든요.
홈런.
홈런.
자, 투수 와인드업. 자,
볼.
아, 볼이에요.
주자,
세이프예요.
주자, 주자 이 루에 있는데 와인드업을 하나요? 이런 똥멍, 이런, 자, 이런 똥멍청이가 어딨죠?
아빠한테 이거 사이 주자 뛰었어요. 쌤이에요.
자, 주자, 주자 이 루에 있습니다. 근데 와인드업을 했어요.
볼.
똥멍청이죠?
맞추면서 센터 쪽 이 타구 잠실을 향해
이러면 영 투 아니거든요.
다음 사람.
날아갑니다.
자, 에이스죠.
자, 자기소개.
저는 저, 어,
구도현 선수 에이스.
에이스입니다.
응원단장 구도현입니다.
원빈에서처럼 어린 날에 어린 나이에 죽습니다.
오케이.
저 와인드업을 안, 하, 안 하네요. 주자가 없는데.
아, 볼입니다.
이런 똥, 주자가 없는데 와인드업을 안 해요. 이런 똥.
달라지는 게 없어.
자, 올렸습니다. 아, 보크 아닌가요? 아닙니다.
<laughs> 혼자, 아, 볼이에요.
와!
포수가 이렇게 뺐어요.
아, 자, 마무리.
아, 포수가, 아니야, 의정부 안 갈 수도 있대.
이거 남아가지고 중계진이 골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두개골이라고 합니다.
가야 돼. 너네 너네. 아니야, 초등부 여기서 할 수도 있대. 비, 비 와가지고.
너 시작 안 해?
의정부 비 와가지고 여기서 할 수도 있대.
자, 올렸어요. 자, 고개 끄덕이고요. 자, 던졌습니다. 아, 스트라이크죠?
아, 스트라이크죠?
아, 스트라이크죠. 너무 아깝네요. 아, 홈런이죠?
아, 아, 홈런이 넘어갔어요.
자, 이거
홈런. 구도현 선수의 공이 넘어가 버립니다.
이거 뭐 개소리입니까? 타자 안 쳤습니다.
오.
영상 찍어요.
어, 저희는 어떻게 해요?
자, 영상 영상 찍어야 돼요.
슬라이더랍니다.
자, 구도현 선수 키가 큽니다. 못생겼습니다. 자, 볼! 아, 스트라이크!
자, 마무리 인사해드리시죠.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사람입니다. 와, 아, 아.
자, 자, 자기소개 틀렸어요.
자기소개해 주시죠.
사람 아닙니다.
자, 자기소개.
양천베스트에서 나이를 담당하고 있는, 늙음을 담당하고 있는 애송이라고 합니다. 아, 볼이죠. 자, 데드볼, 데드볼.
제구가 영 아니에요. 그 있죠?
자, 쓸데없어요.
아이 씨발 새끼. 이런 이런 투수도 제구가 영 안 된다고?
농부인가요? 욕했어. 지가 농부인가요?
아, 보셨죠? 또 빠집니다.
아, 겁나 못 던져요.
맞았어요 이거는.
겁나 못 던져요. 제구가 안 됩니다. 제구가 안 됩니다. 안 돼요. 저까지 해야 돼요.
저까지 해야 돼요. 형다음 저예요.
자, 자, 일단 앞서 앞서 나왔던 구도현 선수와는 다르게 옆으로 섰죠.
아, 저는 그냥 최초의 언더투수 어 진민석입니다.
양천베스트 최초죠?
네.
야구 최초 아니에요. 세계 최.
자, 자, 이 선수는 어, 일단 달리기가 빨라요.
원래 가장 빠른 선수가 있었는데 그 선수가 요즘 안 와가지고 가장 빠른 선수가 됐습니다. 네. 얍삽하죠? 그리고 기차 상징이 많이 왔어요.
자, 끝.
자, 끝났습니다.
빨리 가.
<laughs> 끝났습니다. 자, 김민석 선수 마지막 공. 자, 시- 호흡을 가다듬고 있는데요. 던지고 나서 가, 가다듬는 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자, 마무리 인사해 주시죠.
자, 접니다. 저는 양천베스트에서 외모를 담당하고 있는 이영민입니다.
자, 자.
아우, 제거가 안 돼가지고.
아, 그걸 좀 인정이나 시켜요.
맞아, 하나 하나 제거 안 돼요.
변명하지 마.
변명하지 마. 아니야, 저 조성형, 조성형이 실책했어. 조성형이 실책했어.
조성이 형 말고 그 조성이 형이래.
아. 도현이 분명히 도현이 누가 그래.
마무리 인사.
원래.